초능력이 만약에 본인이 갖게 된다면 어떤 초능력?
초능력이죠. 저는 순간이동.
순간이동.
네.
스케줄이 많죠.
스케줄도 그렇고 가끔씩 올림픽대로에서 차 너무 막힐 때 진짜 빨리 집 가고 싶을 때 네, 네, 딱 가고 싶습니다.
예. 날라서 가고 싶고. 예, 네.
어, 초능력은 약선의 초능력이 가장 누군가를 치유할 수 있는 예, 있으면 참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해봤습니다.
치유 능력. 어.
영화를 보면서.
치유 능력을 갖고 싶다.
예.
초능력은 제 초능력이 좋습니다.
네.
나중에 이게 명의도 될 수 있고, 예, 예, 끝까지 갑니다.
그렇죠. 놓치지 않을 거예요. 네.
예.
좋습니다.
저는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초능력을 갖고 싶습니다.
그렇다면 이미 갖고 있는 거 아닙니까, 라미란 씨?
제 뜻대로 잘 안 됩니다.
<laughs> 네.
그리고 초능력은 저는 제 초능력이 좋습니다.
초능력.
네, 이 강, 강풍이 생각보다 짜릿해요.
강풍.
네, 좋습니다.
어, 저는 <laughs> 지성의 초능력을 가지고 싶습니다.
어, 강풍.
<laughs>